오늘 저는 읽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그와 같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을 구원하는 일에 이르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은혜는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의 실패와 거부까지도 끌어안으셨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실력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들의 거부와 그들의 처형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정하, 저항이나 우리의 거부, 우리의 무지와 같은 우리의 실력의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실력이 있으면 은혜를 베풀고 실력이 없으면 은혜를 베푸지 않는, 실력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 우리의 실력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해도 베풀어 주시네? 저렇게 해도 베풀어 주시네? 요렇게 해도 베풀어 주시네? 에이, 그냥 이렇게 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그저 방치한다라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방치한다, 내버려둔다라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관점에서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래도 베풀어 주시고 저래도 베풀어 주시니까 그냥 에이, 원래 베풀어 주시는 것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에게 너에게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지키는 바 되리라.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이래도 베풀어 주시고 저래도 베풀어 주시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 말라. 하나님이 준엄하실 때는 칼같이 준엄하시니까 그것을 잊지 말라라는 경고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렇게도 고단했던 것은 하나님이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그저 방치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그렇게 고단하고 고달팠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방치하지 않으셨다. 이스라엘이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은 꾸중하셨습니다. 친히 간섭하셨습니다. 그들을 버리시거나 그들을 내버려 두시거나 그들을 방치하거나 그들을 외면하는 법이 없으셨습니다. 즉 그들의 역사가 그와 같이 고달팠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그들의 욕심과 그들의 요구와 타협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그 욕심에서 비롯된 그 요구와 결코 타협하는 법이 없으셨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논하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거룩이라는 목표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 거룩이라는 목표. 거룩하신 분은 한 분이시죠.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완전하시죠. 예. 거룩이라는 목표는 우리가 완전해지기를 목표하고 계시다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목적에 있어서 결코 타협하거나 포기하시는 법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하나님은 그 은혜 베푸심의 목적이 우리를 완전한 자리로, 거룩한 자리로 이끌기 위함이고 이 일에 있어서는 결코 타협이나 포기가 없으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 주리라. 하나님이 어떠한 원칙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원칙 가운데 일하시는가?
인과율이죠. 인과응보, 심은 대로 거둔다, 행한 대로 갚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와 같은 대원칙, 곧 심은 대로 거둔다, 행한 대로 갚는다라는 이 원칙에만 머물러 계시지 않고 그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고 계시다. 행한 대로 갚으시면, 심은 대로 거두시면 여기 남아있을 자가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이 원칙을 복되게 하고 이 원칙을 영광스럽게 하는 하나님의 간섭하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간섭하심이다. 우리는 그 간섭하심이 때로는 불편하고 싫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원칙이 복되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기 위한 간섭을 놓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니까 아무렇게도 살아도 좋다라고 하는 생각은 은혜, 은혜를 향한 오해라고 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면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있으십니다. 그냥 방치하듯이 뭐 그래 이렇게가 아니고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원 다닐 때 어, 미국에 있을 때 축구부를 같이 하던 친구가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그 친구를 이제 전도하려고 뭐 매주 이제 대학원 다닐 때니까 교회가 없었어요. 교회를 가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할 때였는데 그 친구를 데리고 그 친구 집 가까운 곳에 교회를 같이 다녀줬습니다. 한 한 달 정도 같이 교회를 다녀줬는데 그 친구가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가 있어서 뭐 형 뭐 기도 좀 해줘. 뭐 이 문제 미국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 친구였는데 비자 문제가 해결 안 되어서 어, 비자가 나와야 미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비자가 안 나오네. 같이 기도 좀 해줘. 이래. 니도 기도해야지. 같이 기도하자. 이래서 작정하고 한 달 정도 이제 교회를 같이 다녔는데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해결되지 않았는데 그런데도 그 다음 주에 형 교회 가야지 하면서 같이 따라 나오는 거예요. 야, 비자 문제 해결 안 됐는데 왜 나오냐? 형이 그 한 달 동안 나 데리고 다니면서 그랬잖아.
어, 예수님께서 피값 주고 나를 사셨다고, 어, 예수님께서 피 흘려 나를 구원하셨다고, 어, 우리가 뭐 물건 하나를 사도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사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셨다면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지 않겠냐, 그게 궁금하다 하면서 따라 나왔었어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 그리고 그 은혜 베푸심이 간섭하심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싫어하는 간섭하심일 때도 있고 우리가 고달파하는 간섭하심일 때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간섭, 간섭하심, 문제라는 간섭하심. 예. 근데 그 문제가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을 품고 있다라는 거. 그냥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 그러시는 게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그 목적을 이루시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는 법이 없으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서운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막 뿔 달려서 막 불을 내뿜고 해서 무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포기하는 법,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 데 있어서 포기하는 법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 자기의 독생자까지 사형 형틀에 내어주기까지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무서운 분이십니다. 우리가 로마서가 인용하고 있는 성경 인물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이와 같은 은혜가 무엇인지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야곱의 삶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과거 그 인생을 오로지 자기의 힘만 믿고 자기의 힘만 의지하더, 의지하여 살아가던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음과 같은 약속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 아닙니까? 예. 근데 야곱의 삶을 들여다보면요, 이 말씀이 야 너무 무섭습니다. 예. 하나님이 야곱의 삶에 목적하신 그 목적을 이루시기까지 야곱을 끝까지 놓아주지 않으시고 결국에는 예, 두 손 두 발 들고 에서 앞에 세우시잖아요. 예, 그죠? 예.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이 땅으로 돌아오게 내 목적을 반드시 이루고야 말겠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무슨 스토커 같은 느낌입니다. 그죠? 하나님이 예, 스토커와 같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간섭하시며 당신의 뜻하신 바를 이루신다. 이루신다.
이십 년이 지나 야곱은 이 약속대로 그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는 큰 부자가 되었지만 이는 금의 환향이기보다는 갈 데가 없어서 도망을 온 신세입니다. 갈 데가 없어서, 거할 데가 없어서 도망을 온 신세이다. 왜냐하면 야곱은 지금 외삼촌과 사촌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형 에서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처지에 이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죠? 거기서 야곱은 목숨보다 소중하게 여겼던 그 모든 재산을 자기보다 앞서 보내게 됩니다. 삼촌과 그 재산 싸움을 할 때 한번 보십시오. 그 목숨보다 소중하게 여기면 막 죽기 살기로 막, 막, 그죠? 예. 단풍잎 보여주어 가면서 막 이렇게 죽기 살기로 지켜냈던 그 재산을 자기보다 앞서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하여 형 에서의 마음을, 마음에 그 적개심과 복수심을 누그러뜨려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화해가 성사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재산도 보내고 자녀들도 보내고 처자식을 다 보냈지만 이 화해가 성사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야곱이 그 초조한 마음을 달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씨름을 걸어옵니다. 야곱이 씨름을 먼저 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에게 씨름을 걸어온 것입니다. 당시 야곱은 인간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피할 길을 모색하기에 급급해 있었습니다. 재산을 먼저 보내면 되나? 자녀를 먼저 보내면 되나? 종들을 먼저 보내면 되나? 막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형하고 화해할 수 있을까? 라는 인간적인 막 계산을 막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치시면서 그의 그 인간적인 생각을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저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라고 하는 그 인간적인 생각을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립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자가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치고는 이제 아, 됐다. 쟤 이제 인간적인 생각 못한다 라고 하면서 돌아서려고 하자 이제 야곱은 인간적인 계산이 아닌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늘어집니다. 그죠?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늘어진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는 하나님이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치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왜 그랬을까? 자기의 생애가 너무나도 허망하다는 것을 그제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큰 부자가 되었지만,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었지만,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남부러울 게 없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도 허망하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향을 떠나 쫓겨나다시피 고향을 떠나 속고 빼앗으며 살 수밖에 없는 자신의 그 허망한 인생을 비로소 그제야 비로소 적나라하게 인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얍복 강가 앞에 서서 아무리 악착같이 빼앗아 가져봐도 아무런 쓸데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가지기 위해 아등바등하고 계십니까? 야곱의 이 마지막 예, 씨름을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답이 없는 인생을 살아온 우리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씨름을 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씨름을 거십니다. 스스로도 포기한 그 고달픈 인생, 너무나도 허망하기 그지없는 그 인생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씨름을 거시며 친히 간섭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을 만드시기 위해, 내 인간적인 계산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을 만드시기 위해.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자신의 그 고달픔으로 인해 자신의 삶을 포기하려 하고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그 간섭하시는 손길을 놓아버립니다. 포기해버립니다. 그저 포기해버리면 그만일 것만 같은 인생, 궁극적인 자기 표는 오직 자신밖에 없다라고 생각, 생각되어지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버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버리지 않는 이상 너는 망하지 않는다. 너는 포기될 수 없는 존재이다 라는 사실을 야곱의 삶을 통해 보여주고 있다라는, 하나님이 너를 포기하지 않는 이상 너는 망하지 않는다. 너는 포기되어질 수 없는 존재이다. 하나님이 독생자까지 죽이면서 자녀 삼으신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있어서 야곱이 잘한 게 뭐가 있습니까? 야곱의 실력이 효염을 가졌던 게 뭐가 있습니까? 그가 잘한 것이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야곱을 가리켜 하나님의 약속에서 시작되어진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인생이 돌고 돌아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자리에 이르게 되었지만 야곱의 실력이 효염을 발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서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마무리되어진 인생이 바로 야곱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력 있는 것 같아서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볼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것이 무용지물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 앞, 하나님의 약속 앞에 다시 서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의 여정입니다. 그러니까 내 실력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빨리 깨달으면 빨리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약속 앞에 빨리 설 수 있고 하나님의 약속에 빨리 성취될 수 있고 그 약속의 성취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영광도 더욱 빨리 나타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더욱 확실하게 증언해주는 인물이 이삭이라는 인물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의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이 당시에 자신의 독자 이삭을 바칠 작정이었습니다. 모리아 산까지 이르렀고 예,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칼을 잡고 이삭을 내려치려 하는데 그 순간 하나님의 사자가 막아섭니다. 이제 네가 이제 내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는 줄 알았으므로 복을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자기 자식까지 잡으려고 한 것을 기특하게 여기신 하나님이 그 헌신의 대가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이라는 보상을 해 주셨다라는 식으로 오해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까지 바치는 그 헌신으로 말미암아 그 헌신을 기특하게 여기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셨다라는 식으로 오해되고 있는 말씀. 그러나 이는 결코 그런 의미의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믿음의 조상이라는 복을 받게 된 것은 하나님의 그를, 하나님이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 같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상당 기간 동안 자식을 안 주십니다. 그러다가 그가 백 세가 되었을 때에 비로소 이삭이라 이름하는 아들을 얻게 됩니다. 그가 이삭을 백 세에 얻게 되었다라는 것은 그가 낳을 수 없는 아이를 얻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낳을 수 없는 아이를 얻었다. 아브라함에게 아직 자식이 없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아브라함에서 열국의 아비라는 뜻을 가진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아직 자식은 없는데 이름은 열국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자식도 없는데 열국의 아비가 되어졌다. 그리고 백 세가 되었을 때, 곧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가 되었을 때에 그에게 자식을 주심으로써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후손이 생물학적 방법으로 퍼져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지식과 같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될라나? 저렇게 아브라함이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예, 내 종이나 아, 내 기업을 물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거 아니었습니까? 아니면 몸종을 통해 아들을 낳아야 되겠다라는 생각 아니었습니까? 그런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해 어마어마한 비극이 벌어지게 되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후손은 인간적인 방법이나 생물학적 방법으로 퍼져나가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여주는 존재가 바로 이삭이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주신 이삭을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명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확인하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확인하게 하십니까? 이 아이는 원래 없던 존재이다. 너는 이 일을 기억하고 있느냐? 이삭이라는 이 아이는 원래 없던 존재이다. 이 시험에 아브라함은 자식을 잡는 것으로 하나님에게 이렇게 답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삭은 원래 없던 아이입니다. 약속하신 그 후손은 내가 내 자녀를 잘 길러야 번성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손의 번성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면 일어날 결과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이 말씀에 순종하여 기꺼이 독자 이삭을 잡겠습니다. 이 하나님이 됐다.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경외하는 줄 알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잘 키워서 잘 번성하게 해야지만 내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알 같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면 그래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 상반절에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우린 여기서 내가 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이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내가가 예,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다. 나는 잘못된 자리에서도 승리로 뒤집을 수 있다. 곧 예수의 부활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너희는 좀 생각을 해보아라. 나는 죽음도 뒤집는다. 죽음도 뒤집는다. 예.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는 이 장면은요, 예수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예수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죽음도 뒤집을 수 있다. 죽음도 뒤집을 수 있다. 죽음도 뒤집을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스토커같이 따라 붙으셔서 동행하시며 일일이 간섭하시며 그 걸음을 결국에는 완전한 자리에 이르게 하십니다. 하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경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기 증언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 하나님이 단 하루도 손을 놓고 있는 날은 없다. 예수를 믿는다는 그 고백이 과연 어떠한 힘을 갖고 있는 것인지 너희는 생각을 좀 해보아라. 내가 은혜라는 것으로 과연 어떠한 일을 이루어 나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라. 그냥 방치하듯이 괜찮지 않은데 이래도 괜찮다 저래도 괜찮다가 아니라 은혜를 베푸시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지 보는 눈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방치와 우연에 맡겨져 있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맡겨져 있다라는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현실과 우리 존재의 한계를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어 맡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맡겨져 있다라는 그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존재의 한계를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어 맡길 수 있다. 그리고 때로는 마음에 들지 않지만, 때로는 고단하고 때로는 너무나도 고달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나아갈 수 있고 그 인도하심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책임한 분이 아니시며 포기하는 법을 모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손길을 직면한 현실의 삶에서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